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강의를 그대에게 영열입니다. 자, 오늘 5월 23일입니다. 무료방 운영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두산퓨얼셀 오늘 살짝 조금 아쉬웠습니다. 수주도 들어왔어요. 긍정적인 수주들이 들어왔는데 주가가 좀 올라가려고 하다가 차익실현 매물들에 좀 가로막혔습니다. 39,000원에서 무슨 벽이 쌓였는지 여기를 뚫어주질 못해요. 답답한 노릇인데 일단 그래도 큰 허들은 넘었다라고 했죠. 수소법은 일단 통과가 됐고, 수소법이 통과가 된 만큼 연료전지 시스템 공급 계약 오늘 5월 23일 11시 34분에 공시가 나왔습니다. 금액이 작은 편은 아닙니다. 근데 상기 계약 내용들을 보면은 2022년도 5월 22일 연료전지 공급 계약을 국내에 부생수소 활용한 연료전지, 부생수소예요. 부생수소. 이게 의미가 있는 게, 제가 부생수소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레이 수소 쪽에 포함되는 게 탄소가 배출되는, 그러니까 화학이라든가 철강 이런 쪽으로 화학 제품들을 생산을 하고 가공을 하다 보니까 수소가 나오는데 이게 좀 부생수소더라. 부가적으로 생산되는 수소를 부생수소라고 말씀드렸었죠. 근데 이게 계약 금액이 700억 원대의 계약이 들어왔다. 2022년 5월 20일부터 2023년 10월 19일 계약 기간입니다. 유보는 일단은 유보기한 2023년 10월, 그러니까 어떤 기업인지 이런 여기에 대한 부분들은 유보된 것들이 좀 있죠. 이게 뭐 이거는 흔한 예정이니까 계약 상대는 유보 기간 종료 후 공시 예정이다. 어떤 기업인지 누구 기업인지 뭐 이런 것들은 사업상의 비밀로 해가지고 유보하는 공시는 일반적인 공시이기도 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수소법이 통과가 됐고 청정수소에 대한 범위는 알려지진 않았는데, 제가 봤을 때 이 기업은 철강기업 쪽인 것 같아요. 화학기업이나 화학기업 아니면 철강기업인 것 같은데, 부가적으로 생산되는 수소를 가지고 연료전지를 발전소에 18메가와트급 연료전지를 수소 모델을 공급하는 계약건으로 계약 금액은 700억 원대다. 점점 들어오고 있다. 부생수소라는 게 의미가 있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기업들 입장에서는 내가 사업에 맞춰가지고 연료전지 굳이 부생수소가 나오는데 청정수소 억지로 할 필요는 없잖아요. 사업에 맞는 것들을 기업들이 계산서를 따져보고 뭐 청정수소를 맞춰가지고 하는 게 비용이 더 들 것 같다. 우리는 굳이 부생수소가 나오니까 여기에 대한 시너지만 낼 것 같다 라고 하면 부생수소를 발주를 하는 거예요. 수소법이 통과가 됐으니까. 일단 이런 부분에서는 기업들 입장에서는 뭐 청정수소가 어떤 것들이냐 뭐 그런 것들 떠나가지고 기업에 맞는 그런 수소를 할 것이다. 이런 내용들이 점점 입증이 되고 있는 상황들이 됩니다.
연료전지 시스템 장기 유지 보수 계약도 같이 체결을 했어요. 당사가 주기를 납품하는 18메가와트 부생수소 연료전지 발전소에 이거 방금 제가 설명드렸던 그 수준인데 20년 동안 장기 유지 보수 계약을 하는데 이게 계약 금액이 1,100억 원대입니다. 20년 동안 꾸준하게 1,100억 원대를 들어와 준다. 그러니까 우리 이거는 장기 유지다. 장기 유지다. 그러니까 연료전지가 한 번 납품하고 끝이 나는 게 아니잖아요. 관리를 해줘야 되고 유지도 해줘야 되고 보수도 해줘야 되고, 우리 자동차를 몰 때도 연료전지도 갈아주고, 연료전지래. 엔진오일도 갈아주고, 뭐 브레이크도 갈아주고 패널도 갈아주고, 뭐 자동차를 계속 유지를 하고 보수를 하고 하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장기 유지 보수. 자동차도 판매가 되고 AS 시장이 따로 있습니다. 그 AS는 두산퓨얼셀에 대한 연료전지 모델이기 때문에 두산퓨얼셀의 장기 유지 보수를 받을 수밖에 없다. 수주가 들어오면은 장기 유지 보수 이런 것들이 따라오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총 1,700억 원 규모 그런 식으로 되겠죠. 자, 18메가와트 연료전지를 공급하고 20년 동안 장기 유지를 해주기로 하는 계약을 지난 20일 맺었다고 23일 공시를 했다. 경영상 비밀 유지 사유에 따라서 내년 10월 19일까지 공시가 유보가 됐다. 주기 공급 계약은 700억 원대, 유지계약 규모는 1,100억 원대. 내년 공급 계약의 계약 기간은 내년 10월 19일까지며 장기 유지 보수는 20년 동안이니까 2043년도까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수주가 이제 좀 더 들어와 줘야 됩니다. 좀 더 들어와 줘야 돼요. 납품이 다 되고 나면은 700억 원대 하고 중국에 납품하는 그런 연료전지까지 포함해가지고 실적이 좀 개선되는 기대감들이 반영이 될 수가 있겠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내용들이다 라고 오늘 수주 이거는 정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또 세계 가스총회에 참가를 합니다. 수소연료전지 역량을 총집결한다. 세계의 가스총회, 이거를 왜 굳이 참가를 할까요? 연료전지라는 이 제품들, 기업들, 기업 간 기업들, 이런 발전소, 뭐 바이어들이 올 거 아닙니까? 거기서 소개를 시켜주는 그런 자리라고 봅니다. 영업의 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도 좀 가보고 싶은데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2022년 세계 가스총회에 참석해서 수소연료전지 관련 다양한 제품과 솔루션을 선보인다. 대구에서 진행되니까 국내 기업들이 많은 관심들을 좀 보일 수가 있겠죠. 이때 기대감들이 보통 이제 가스총회라든가 뭐 포럼 그런 것들을 진행을 하면은 관련 기술들 그런 것들을 소개를 해주는 자리에서 주가가 좀 긍정적인 모습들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평균적으로 바이오 같은 경우에서도 뭐 학회 같은 바이오 학회 같은 거 진행을 하면은 기술도 소개를 시켜주고 임상을 어떻게 했다 그런 걸 발표하는 장이잖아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번 한국에서는 이번에 처음, 아시아에서는 세 번째로 개최되는 것으로 전세계 90개국 460개 기업이 참가한다. 행사 일환으로 마련되는 전시장에서는 150개 기업이 부스를 마련해 신기술 장비를 소개한다. 두산퓨얼셀, 두산퓨얼셀 파워 BU, 이게 그거죠. 기술개발. 자, 그리고 두산 모빌리티 이노베이션, 이게 기술개발이고, 두산퓨얼셀 파워 BU 얘가 이제 두산 쪽입니다. 두산 쪽. 두산은 두산퓨얼셀, 이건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 줬으니까. 두산퓨얼셀 얘는 이제 개발하고 하는 것들을 담당을 하고, 두산퓨얼셀이 생산하고 판매를 하고 뭐 그런 쪽을 담당을 하시면 됩니다. 수소, 전기, 열 동시에 생산하는 트라이젠을 전시를 하고, 가격 경쟁력이 있는 수소 공급, 모빌리티용 수소 수요에 대한 탄력적인 대응, 전력 공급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뭐 진행을 하는 거고, 퓨얼셀 파워 BU 얘네들은 드론이라든가 선박이라든가 그런 쪽에 활용할 수 있는 고분자 전해질형 연료전지 PEMFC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얘네들은 출력이 늘어났다가 줄어났다가 늘어났다가 줄어났다가 발전소는 일정합니다. 이게 자동차 쪽에 들어가는 수소 연료전지라고 보셔도 돼요. 자동차 쪽에 들어가는. 왜냐면은 자동차가 우리가 항상 10km, 항상 50km 달려야 되는 게 아니잖아요. 뭐 10km에서 100km, 뭐 200km까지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유동적으로 계속 출력을 조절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적합한 PEMFC입니다. 이게 일본이 점유율이 좀 높은 상황들인데, 뭐 SPSL도 있고 가정용 연료전지 같은 경우에서도 이 연료전지를 쓰기도 해요. 고체산화물 연료전지 SOFC. 자, 그리고 건물 주택용 수소연료전지 선보인다. 이게 뭐 건물, 이게 뭐 발전소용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충전소용. 이거는 사실 수소연료전지 중에서 수소, 전기, 열 이런 것들을 공급을 해줄 수 있는 그런 트라이젠의 그 전 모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건 좀 발전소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PAFC도 있지만 뭐 거기서 출력이 좀 틀립니다. 건물용이냐 주택용이냐, 건물 주택용, 이거는 뭐 이렇게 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충. 자, 지난해 개발 완료한 SOFC 세계 최고 수준의 전력 발전 효율을 지녔다. 두산은 전했다. 뭐 이런 것들, 수소 드론이랑 뭐 이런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제시를 한다. 이런 식으로 전시를 한다. 부스죠, 부스. 이게 트라이젠. 여기에 SOFC라든가 PMFC가 있을 거고, 얘는 뭐 PMFC, PAFC 있을 거고, 얘는 PEMFC 있을 거고, 여기 이렇게 부스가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고 봅니다. 자, 이번에 특징적인 그런 내용들은 좀 없을 거예요. 새로운 기술을 발표를 하고 뭐 그런 것들은 없을 겁니다. 그렇지만 여기에 대해서 수소연료전지에 대한 관심도가 좀 뜨거워지면서 여기에 대한 기관의 관심, 기업의 법인의 관심, 그런 것들로 인해서 수주로 이어지는 것들, 그런 것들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들이다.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수주가 오늘 수급이 조금 애매합니다. 외국인들이 팔았다가 다시 대량 샀어요. 그리고 오늘 또 일정 부분 또 팔았어요. 반등이 나오니까. 반등이 나와서 오늘 주가가 개인 투자들이랑 기관이랑 금융 투자에서 좀 합심해가지고 주가를 좀 끌어 매물 소화 가장 소화되는 매물 소화를 시켰다라고 보는데 외국인들이 위에서 팔았겠죠. 주가가 좀 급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잖아요. 주가가 좀 급등을 할 때 얘네들이 좀 팔았다고 봐요. 대량으로 외국인들이 팔아가지고 확 거래가 되면서 이거를 기관이랑 금융투자에서 좀 매수를 했다. 또 급등하는 게 엄청난 매수세가 갑작스럽게 좀 들어오기도 했습니다. 뭐 개인인지 기관인지는 파악이 안 되는데 일단 여기에서 엄청난 거래량들이 들어주면서 위에 걸려줬던 호가들, 차익 실현 매물들 이런 것들이 좀 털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나쁜 상황들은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일단 13,900원 여기를 좀 뚫어주면서 지지를 이제 받아줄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수소법이 통과가 되고 첫 수주가 들어온 것들이기 때문에 여기 있다는 기대감들이 장기적으로 계속 유지가 되기를 바라봐야 되는 상황들이다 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런 것들 투자 판단 여러분들이 해주시기를 당부드리고 개인적인 생각들을 말씀드린 것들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